나올 거를 같았는데 아예 생캐 나왔대요. 생캐. 요거나 까봅시다. 예. 한번 까봅시다. 에헤, 어, 닌콩 나이스. 닌콩 나이스. 까보자. 아이, 존못이 왔어. 어이, 반가워. 어서와. 을수와. 까보기나 합시다. 예, 선물함에 있는 거. 어이, 슬기 껴. 안녕, 슬기야. 형수 잘 됐어. 어이, 다행이네요, 형님. 야, 닌콩이가 갑자기 막 졸라 나오고 있어. 어이, 매력이 어서와요. 예, 방금 켰어요, 방송. 방송 방금 켰지. 방송 방금 켰지요. 아, 안 나온다고요? 어이, 뭐야. 어이, 그래. 고마워, 에디야. 너라도 나와줘서 고마워. <laughs> 그냥 까봐야지. 여기선 안 나와요, 프카팩에서? 아, 진짜? 아, 그냥 까보지 뭐. 예. 까보지 뭐. 아, 사람도 많은데 할 것도 없고. <laughs> 아, 지금 당황스러워. 아이, 나, <laughs> 미나 어서오세요. 아니, 저는 솔직히 지금 저격할 생각이 없었는데, 갑자기 청자분들이 많이 오셔가지고, 스플카드 업그레이드하면 다 뭐 줘요? 초월의 줘요, 초월의 빛. <laughs> 그래가지고 지금, 이거를, 아니, 지금 이거 말이야. 이거를 어떻게 해야 되나 싶네요. 예, 여러분들 이거, 앨리스, 골드가 많이 없어도 저격이 쉽나요? 그만큼이 인기가 많아져서 그런 거고요. 아, 고맙습니다. 아이, 저가 뭐, 저가 뭐 했다고. 다들 내 인사 무사해, 무시해. 어, 내가 받아줄게. 아, 무명님 어서 오세요. 어서 오십시오. <laughs> 아유, 뭐 해야 되지? 아유, 이, 잠깐만. 아유, 뭐해, 뭐, 뭐, 어?
시계바늘 위로 올라가.
어? 어? <laughs> 어, 뭐야? 갑자기 생각지도 못한 파일럿. 마누리 어서 오세요. 마누라 어서 와라. 아, 스티커 한 장도 감사합니다. 에헤헤. 어허? 좋아. 편지 하나 뽑았네, 편지. 지금 받으면 백 다이아 이득이에요? 어? 잘생긴 놈 한번 뽑아봅시다. 야, 생각지도 못한, 어. 여러분들 그럼 저 이걸로 봐주시는 겁니까? 저는, 예. 지금 다들 앨리스 저격하시나? 어, 앨리스, 앨리스 저격하시는 것 같은데, 예, 저는 파일럿 마리아노 저격에 성공했습니다. 요거 했으면 인정? 요거 저격했으면 인정? 아니요, 앨리스 해야 돼요. 태국 마블 사실. 아, 근데 내가 지금 저가 상황이 안 돼서 그래요. 자, 일단 뽑아서 백다이아 S캐릭터를 가다라 뽀쪽뽀쪽님 S캐릭터 획득. 아, 당첨. <laughs> 인정? 신호타님 스티커 한 장 감사합니다. <laughs> 어? 사천 다이아 저격에 사천 다이아에 저격하세요? 하늘의 기운님 어서오세요. 뽀쪽형 카톡을 보세요. 왜 다들 카톡 왜 보라는 거야?